안녕하세요. 정보공개청구 달인되기 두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은 정보공개심의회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보공개심의회라는 것은 정보공개 청구가 비공개 결정됐을 때 이의신청 사건을 다루는 중요한 기관인데요. 이번 시간도 김지미 변호사님, 전진한 소장님 두 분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김지미 변호사님은 현재 서울시 정보공개심의회 위원장이시고, 제가 알기로 전진한 소장님도 한 3년 정도 정보공개심의회를 하셨다고 알고 있는데 두 분 같이 회의를 진행해 보신 적도 있으신가요?
<clears throat> 네, 단 한 번도 없고요.
<laughs>
서울시는 심의회가 두 개로 있어요.
아, 네.
그래서 우리 김지미 변호사님은 1심의회, 저는 2심의회로 있어서 서로 이렇게 마주칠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한 달에 평균 한 이렇게 같이 열리면 두 번 열리게 되는 것이죠. 예.
네. 정보공개심의회가 두 개로 열리는 곳이 또 있나요?
제가 알기로는 한 지금 아마 우리나라에서는 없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 서울시 같은 경우는 1년에 한 1만 2천 건 정도 청구가 들어옵니다. 그 중에 이 신청도 꽤 많이 들어오죠. 제 느낌이 한 100건 정도 이상 들어오는 것 같은데, 이 100건을 대부분 대면으로 하다 보니까, 예, 시간도 많이 들고 심의 하나에서는 도저히 같이 이렇게 감당할 수가 없어서 이렇게 1심의, 2심의로 이렇게 나눠서 하고 있습니다.
정보공개법에 보면 이 정보공개 심의회를 두도록 되어 있어요. 국가기관이나 뭐 지자체나 공기업 같은 경우에는 정보공개 심의회를 설치하도록 이제 되어 있고, 위원회 2분의 1을 이제 외부위원으로 이제 두도록 하고 있는데, 정보공개에 있어서는 아마 서울시가 모든 기관을 다 통틀어서 가장 앞선 기관이 아닌가 싶어요. 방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저희가 이제 서면 심의만 하는 것이 아니라 대면 심의를 하는데, 이제 위원들이 다 있고 그다음에 담당 공무원이 오거든요. 그래서 이 사안에 대해 설명을 듣고 왜 비공개했는지를 듣고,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질문을 하는 거죠. 사안에 대해서 위원들이 질문을 하고 그런 다음에 이제 판단을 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한 안건을 심의하는데도 굉장히 많은 시간과 비용이 들고요, 사실은. 그리고 이제 위원 대부분들이 위원들에 대한 자율성을 거의 다 보장을 해줘요. 그래서 뭐 압력 같은 거 전혀 없이, 위원들이 이제 하고 싶은 만큼 이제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제가 최근에는 이제 요즘에는 각종 기관에서 정보공개 심의회를 설치를 하고, 이제 서울시 정보공개 정책과가 따로 있으니까요. 서울시를 벤치마킹 하려는 이제 뭐 지자체나 기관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 정보공개 심의회에도 다른 기관에서 와서 방청을 한 두 차례 정도 몇 개의 기관이 와서 했었습니다. 그래서 서울시가 지금 하는 것들을 많이 배워가려고 하고 있죠.
실제로 제가 방청을 왔었는데 저희 심의위원들끼리 의견이 맞지 않아가지고 소리를 지른 적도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심각하게 문제가 좀 됐는데, 이게 한쪽은 이제 공무원들의 업수를 너무 열심히 하기 때문에 공무원들의 얘기를 듣고 따르는 경우하고 또 저 같은 경우는 시민한테 또 이렇게 하는 경우에는 이게 또 2대 2가 돼요, 가끔씩. 그러다 보면 이제 위원장한테 결론이 가게 되는데 이런 이렇게 치열할 때는 이제 좀 소리도 좀 커지고 또 공무원하고 또 직접 이게 싸우기도 하게 되는 경우도 많이 생기고 와보시면 아마 굉장히 놀랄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과정이 치열한 과정에서 정보공개 결정을 한다는 것은 참 서울시에서 볼 수 있는 아주 진귀한 장면 중에 하나입니다.
네. 그러면 변호사님, 그 서울시 정보공개 심의 과정에 대해서도 좀 궁금한데 주로 어떤 내용들을 다루고 있나요?
어떤 분이 정보공개 청구를 하면 거기에 대해서 이제 공개든 비공개든 부분 공개든 이렇게 결정을 하게 되고요. 비공개 결정을 받았을 때는 이제 이의 신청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의 신청하면, 이의 신청이 들어오면 서울시 입장에서는 일주일 이내에 이제 결정을 해야 되거든요. 그때 이제 정보공개 심의회가 열려요. 이제 보통은 비공개 결정이 돼서 이의 신청한 건들에 대한 심의를 진행을 하게 되고요. 저희는 이제 공개된 정보뿐만이 아니라 이제 비공개된 정보까지도 다 보게 되죠. 그래서 실제로 이것이 비공개해야 될 정보인지 아닌지를 판단하기 위해서는 비공개 정보를 봐야 되기 때문에 그걸 보고, 근데 대면 심의이기 때문에 담당 공무원들의 이야기도 듣고 이제 질문도 하고, 예, 그러면서 이제 판단을 내리고요. 이의 신청건 말고도 직권심의 건이 있어요. 그 부분은 이제 서울시에서 이제 직권으로, 말 그대로 직권으로 이거에 대해서 이게 공개할 정보인지 아닌지를 이제 심의를 해달라, 미리 심의를 해달라고 해서 이제 오는 경우. 그 직권심의건은 그렇게 많지는 않고요. 이제 대다수가 이의 신청된 건을 심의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예를 들면 재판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만 판사들이 왜 비공개했는지 자료를 갖고 오라고 했는데 최근에 그것을 안 보여줬다가 공개가 된 경우가 있거든요. 그리고 제가 다른 기관에 제가 정보공개 심의를 가보면 비공개된 자료를 보여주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사실은. 심의위원들한테도. 예, 그래서 근데 그 비공개된 자료가 보는 것이 왜 중요한지 좀 말씀을 좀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사실은 저희가 이제 자료가 오면 사전에 자료가 온단 말이에요, 메일로. 그러면 저도 이제 저희가 주심위원이 있거든요. 그래서 뭐 위원이 4명이고 안건이 4명이면 각자 하나씩 맡아서 이제 주심위원이 되고, 그 안건에 대해서는 이제 주심위원이 진행을 하는 방식인데요. 그래서 저도 회의 자료가 미리 오면 이제 제가 주심위원인 건이 있나 없나를 먼저 보고, 예, 그리고 <laughs> 왜냐하면 주심위원이 아니면 사실은 좀 한시름 놓는 경우도 있고 좀 더 자세하게 봐야 되는 경우도 있고, 제가 이제 가자마자 바로 질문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안건을 미리 보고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주심위원인 건이 있으면 안건을 보는데 먼저 이제 정보공개 신청서를 보고, 그 다음에 비공개 결정서 보고, 이의신청서 보고, 그 다음에 이제 만약 부분 공개 같은 경우에는 공개된 정보를 먼저 보고, 그렇게 보면 사실은 안건에 대한 감이 잘 안 와요. 예, 그렇게만 보면 근데 비공개된 정보까지 봤을 때, 아, 이 사안 전체를 이제 알게 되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나서 뭐 아까 우리가 5호, 6호, 7호를 얘기했지만 예를 들어서 뭐 이게 영업 비밀이다 같은 경우는 이게 경영상 정보는 당연하죠. 그 회사의 정보니까 경영상의 정보는 맞지만 정말로 이게 비밀인지 아닌지는 정말 그 비공개된 정보를 봐야지만 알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인 판단을 하기 위해서는 비공개 정보를 보는 것이 가장 중요하죠.
<clears throat> 이렇게 실질적인 권한을 가지고 있으니까 서울시 정보공개 심의에서 비공개된 것들 중에 공개된 것들이 많이 있는데, 제가 했던 것 중에 제일 인상 깊었던 것 중에 하나가 어떤 절에서 불이 났어요. 불이 났는데 그 진압 과정을 이제 영상으로 다 찍거든요, 사실은. 근데 거기 주지스님이 이제 정보공개 청구를 한 겁니다. 이 진압 과정에 담겨져 있는 모든 영상을 다 공개해달라. 그래서 저희가 그 영상을 다 봤어요. 45분 정도 되는데. 근데 봤더니 저희가 모르는 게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음어를 사용해요. 작전명, 그 다음에 이름을 부르고 또 뭐가 나오냐면 사람들이 이름이 그 구경하는 사람들, 또 진압하는 사람들 얼굴이 다 나옵니다. 그래서 이 초상권, 그 다음에 음어, 이런 것들이 다 <clears throat> 공개가 되면 또 이렇게 문제가 될 수 있다고 해서 그 45분 분량 중에 몇 분을 이렇게 저희가 지울 수 있었거든요, 사실. 근데 다른 곳들은 이런 걸 안 보여주니까 아예 비공개를 한다든지 아예 공개를 한다든지 이렇게 해서 큰 혼란이 겪는 그런 경우가 꽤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그 변호사님께서 서울시 정보공개심의회를 하면서 그 처음에는 비공개 결정을 했는데 심의 결과 공개가 됐던 사례들 몇 가지 좀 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이 신청건들은 다 비공개나 부분공개에서 이 신청이 들어온 거기 때문에 사실 이제 공개 결정이 났다는 거는 비공개에서 다 공개로 전환된 거고요. 처음 말씀드렸던, 지난번 시간에 말씀드렸던 서울시 정보소통광장에 가면 서울시에서 주로 이제 주요 공개된 정보들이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사이트를 확인하시면 서울시에서 어떤 정보를 공개했는지는 더 자세하게 확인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제가 했던 사례 중에는 사실 이게 저희도 한 달에 한 번 혹은 한 달에 두 번 이렇게 정도 열리는데, 이 심의를 하고 나면 사실은 정말 이게 약간 다양한 사례들, 여러 가지 사례들이 많고, 제가 지금 3년 뭐 이렇게 가까이 하고 있기 때문에 하고 나면 잊어버린 경우도 되게 많아요. 근데 기억에 남는 건 어떻게 보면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관심을 이제 가졌던 그런 사건들, 사례들은 좀 기억에 많이 남는데, 최근에는 어떤 게 있었냐면 지금 이제 행복주택 이제 많이 짓고 있잖아요. 그래서 뭐 청년들의 뭐 주거 안정을 위해서 행복주택을 많이 짓고 있는데 사실은 반대를 많이 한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제가 사는 지역이 목동인데 목동에도 행복주택 지으려고 하다가 결국은 좌초됐어요. 거기는 이제 아예 이제 사업이 이제 포기가 됐고, 뭐 마포에도 짓고 있고 여러 군데 짓고 있는데 그 주변의 주민들이 반대를 많이 해요. 그래서 그 행복주택에 대한 계획에 대해서 그 정보공개 청구가 굉장히 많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어떨 때는 아직 그 건축 도면이나 뭐 계획 같은 게 다 나와 있는 상태에도 있고, 근데 그 진행 정도가 다 다른데, 그럴 때는 이게 진행 과정 중에 있다, 뭐 이런 이유, 혹은 그 건설 도면이나 이런 계획 그 같은 경우는 그 회사가 있잖아요. 이제 건설사의 영업비밀 뭐 이런 이유로 해서 거의 비공개 결정을 하거든요. 그래서 한 번은 저희가 굉장히 청구된 정보가 굉장히 두꺼웠어요. 엄청 많았어요. 설계 도면부터 해가지고 다 들어가 있는 거였는데 공개를 어떻게든 해주고 싶은 거죠. 할 만한 부분들은. 그래서 그거를 일일이 다 보면서 위원들이 세부적으로 다 나눠서 여기까지는 공개해주고 뭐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비공개, 이렇게 하나하나 다 나눠서 공개할 수 있는 만큼은 공개를 해주려고 했던 것도 기억이 나고, 또 뭐 제가 이제 어린 아이를 키우고 있는데 지금 이제 저희 어린이 보호구역이라고 해서 뭐 시속 30km로 가야 되고, 뭐 지금은 약간 빨간색으로 칠해져 있고 뭐 방지턱이 조금 있는 정도잖아요. 그런데 이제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교통사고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서울시가 그 어린이 보호구역을 이제 개선하기 위한 사업을 하기 위해서 뭐 용역도 주고 여러 가지 했던 것들이 있는데, 그것도 정보공개 청구가 들어왔는데 이게 아직 내부 검토 중이다라고 해서 이제 비공개 결정이 나서 이 신청이 들어왔었거든요. 그래서 저희 이제 결국은 저희가 이게 국민의 안전과 관련이 있다라고 해서 공개를 했던 그런 사례도 있었죠.
저도 두 가지 정도 생각나는데요. 하나가 이제 그 강서구였는데 아파트 동별로 어떤 초등학교나 중학교를 가는 게 달라지는 거예요. 근데 그게 또 매년 바뀌어. 그래서 그 기준에 대해서 정보공개 청구가 들어왔습니다. 학부모들이. 근데 제가 봐도 문제가 돼요. 이게 위층은 이쪽 학교로 가고 밑층은 이쪽 학교로 가고. 근데 그걸 또 공개하게 되면 주민들이 아마 엄청난 항의를 할 것 같고. 그래서 그때는 제가 한참 고민을 하다가 비공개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교육청 입장에서도 비공개를 꼭 해달라고 해서 그것들은 오히려 공개하는 것이 알 권리가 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혼란을 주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들었고, <clears throat> 또 한쪽은 또 제가 공개한 것 중에 하나인데요. 잠실에 가면 제일 이 롯데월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롯데월드가 <clears throat> 이게 세워질 때 문제가 됐는데 첫 번째가 싱크홀이 많이 생겼어요, 거기. 그래서 이 롯데월드 건물이 붕괴되는 거 아닌가, 이런 이제 전조현상이다, 이런 문제가 됐었고, 또 하나는 거기에 있는 석촌호수 물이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기울어지면서 물이 빠지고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됐는데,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개간을 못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게 롯데 측에서 영국 지반학회에다가 우리 건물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 지하철 때문에 그런 것이다 라고 해서 이거를 이제 연구 용역을 맡겼단 말입니다. 근데 송파에 있는 시민단체에서 이거를 정보공개 청구를 했어요. 그 연구 용역 결과를. 근데 <clears throat> 이 자료가 굉장히 중요한데 이거는 롯데가 만든 건물이에요. 그 연구 용역서예요. 아마 30억 정도가 들었던 것 같은데. 근데 그거를 재개장하는 조건으로 서울시에 제출했단 말이에요.
이게 롯데의 기록이에요. 근데 제출은 서울시 했고, 그래서 서울시도 공개해도 상관없다. 또 저도 공개해도 상관없다. 그랬는데 롯데가 반발한 거죠. 이걸 공개하면 그 시민단체가 자기들한테 해코지할 것이다. 그래서 뭐 굉장히 큰 로펌의 의견서를 받아가지고 예, 강력하게 비공개해달라고 이렇게 요청한 기억이 나는데요. 결국은 제가 그때 공개를 결정했던 기억이 납니다. 예.
근데 이제 말씀하신 중간에 서울시 정보공개심의회는 대면 심사를 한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실제 서류를 직접 보고 또 담당 공무원의 말을 들어보고 하는 대면 심사를 하는 거랑 또 서류만 보고 심사를 하는 거랑 큰 차이가 있을 것 같거든요. 네.
그러니까 실제로 공무원이 비공개를 했고, 그리고 뭐 제3자 의견 이런 것도 다 이제 비공개로 들어오고 해서 대면 심사를 갔는데 막상 대면에 보면 공무원들이 솔직히 저는 공개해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말하는 경우도 사실은 있어요.
네, 많아요.
예, 그러니까 그런 경우 보통 영업비밀 같은 경우가 많은 거죠. 아니면 이제 뭐 그 개인정보 같은 경우들인 건데 그쪽에서 워낙 강력하게 반발하니까 이제 여기서도 비공개 의견을 하고 뭐 비공개 취지로 이제 하지만, 그리고 솔직히 봤을 때는 서울시 입장에서는 크게 공개해도 상관이 없어요 라고 하는 경우가 꽤 있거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아까 대면하면서 공무원들을 이제 설득하는 경우, 그런 경우 이제 공무원들이 자세를 이제 태도를 바꿀 때도 있고, 그리고 이제 어떤 경우는 저 아까 말씀드렸던 민원, 그러니까 왜 공개하면 안 되느냐 이렇게 물어봤을 때 도대체 몇 호 사유에 의해서 공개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느냐 이렇게 물어보면 민원이 와서요 이렇게만 대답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예. 그런 경우들 같은 경우는 서류로는 사실은 서류는 어쨌든 기본적인 요건들은 갖춰야 되기 때문에 서류만 보면 마치 그래 비공개의 어떤 여지가 있는 것처럼 보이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데 막상 대면을 해보면 그렇지 않은 경우도 많죠. 그래서 실제로 대면해서 물어보는 것들이 중요한 절차가 되고 있어요.
네, 제 사례도 한 말씀드리고 싶은데 서울시에 시립미술관이 있습니다. 근데 시립미술관에서 작품을 구입한 비용을 청구를 했어요, 누가. 근데 시립미술관은 이걸 다 비공개했거든요. 왜냐하면 그 작가들의 그 가치가 드러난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저희가 심의를 해봤더니 어떤 일이 있었냐면 서울시는 2천만 원 이하로 수의계약을 한 것들은 홈페이지에 다 공개하고 있어요. 그리고 홈페이지를 찾아봤더니 서울시 시립미술관 구입한 작품명도 다 공개되어 있는 거예요. 근데 서울시립미술관 직원들은 그걸 몰랐던 거죠. 그래서 계속 비공개하고, 그래서 <clears throat> 이거 아셨냐고 그랬더니 자기도 몰랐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분들은 또 시립미술관이니까 이거 볼 일이 없잖아요. 그래서 그때 공개가 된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기록 속에 맥락이라는 게 있습니다. 맥락. 그래서 이 맥락이라고 하는 거는 질의응답을 통해서 알 수 있는데, <clears throat> 그냥 서류 전형만 보다 보면 그 서류에서 그렇게 비공개해달라고 이렇게 요청이 오거든요. 그 요청을 뒤집을 만한 맥락을 찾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만약에 서류 심사만 하면 그 서류 심사에 대부분 다시 비공개해달라고 이렇게 요청하는 경우가 많은데, 정보공개 심의위원 입장에서는 그 자료를 공개로 뒤집을 만한 또 다른 정보가 없기 때문에 사실 공개를 주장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것이 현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근데 아직도 대부분의 그 기관에서는 정보공개 심의를 대면 심사로 하지 않고 서면 심사만 하고 있는 게 아닌가요?
그래도 최근에는 이제 서울시의 사례 때문에 대면 회의를 하고 있는 곳이 굉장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많은 기관에서는 서류 심사를 하고 있고요. 더 답답한 것은 서류 심사도 하지 않고 다시 담당자가 비공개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이 정보공개 청구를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정보공개 심의회를 대면으로 열어달라고 하는 요청을 이 신청서에 쓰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또 그렇게 하지 않을 때에는 사실은 좀 이 부분에 대해서 법적으로 좀 따져볼 필요도 있습니다. 제가 볼 때 뭐 직무유기 정도로 한번 형사 고발을 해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인 것 같고요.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정보공개법에는 처벌 조항이 없다 보니까 계속 이렇게 편법으로 이렇게 절차를 밟지 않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앞으로 좀 끈질기게 문제 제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게 공개 정보인지 혹은 비공개 정보인지를 구별할 때 가장 크게 영향을 미치는 것들은 뭐가 있을까요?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는 그 심의위원들의 성향이나 태도, 자세, 이런 게 좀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나 이렇게 싶은데요. 제가 지금 속해 있는 서울시의 그 제1정보공개심의회는 위원분들이 상당히 성향들이 이제 공개로 되도록이면 이제 공개, 정보는 공개되어야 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에요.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뭐 간단하게 뭐 전체적으로 비공개 혹은 전체적으로 공개하면 편할 걸, 혹시라도 누구의 권리를 침해하지 않는지 아니면 혹시라도 조금 더 공개되어야 할 정보가 있는지를 가리기 위해서 상당히 노력을 많이 하는 편이고요. 또 하나는 이제 선례들이 있겠죠. 저희가 이제 정보공개 심의 역사가 쭉 있기 때문에 이제 비슷한 사례들 앞서 어떻게 결정을 내렸나 하는 것들, 그리고 이제 판례, 정보공개 소송에서, 행정소송에서 판례가 어떻게 판단을 했는지 하는 것들도 주요 고려 대상입니다.
근데 제가 예전에 한번 조사를 해보면 이 정보공개 심의위원회에 가장 많이 들어오시는 분들이 전직 공무원들이세요. 전직 공무원들이 왜 많이 들어오냐면 현직 공무원들의 말을 제일 잘 듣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제가 심의회들 명단만 한번 가지고 문제 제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심의회는 반드시 이렇게 전직 공무원이나 시의원들 이런 사람들이 들어오면 거의 뭐 안 하는 것과 마찬가지고요. 대부분 조금은 언론계에 계시거나 좀 진보적인 분들이 많이 하셔야, 사실 공무원들은 굉장히 보수적이기 때문에 이게 좀 형평성이 맞아요. 그리고 이 신청서 자체에 이 자료가 왜 공개돼야 되는지를 아주 이렇게 조목조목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걸 보면 또 되게 마음이 흔들릴 때가 많습니다. 그냥 이 신청서에 몇 줄만 쓰시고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자료가 공개됨으로써 나와 우리 공동체에 어떤 영향을, 좋은 영향을 미친다, 이런 걸 구체적으로 쓰시는 분들을 봤거든요. 그러면 공개가 될 가능성이 높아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대면 심사를 하다 보면 그 담당 공무원들이 좀 강하게 반발하는 경우가 있을 것 같고, 또 그런 경우에는 공개로 결정을 하는 것도 쉬운 일은 아닐 것 같은데 어떠세요?
읍소를 많이 해요, 실제로. 근데 그 읍소의 주 내용이, 그러니까 이게 왜 저는 이제 공무원들이 만약에 비공개를 유지하고 싶으면 철저하게 이렇게 논리적으로 저희를 설득하면은 사실은 돼요. 이게 어떤 부분이 뭐 비밀로 해당한다거나 아니면 이게 검토 과정 중에 있고 아직 이게 결정난 것이 아니다. 공개될 경우에 어떤 뭐 공무를 수행하는데 혼란이 온다거나 파장이 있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설득을 하면 좋은데, 그게 아니라 전화가 너무 많이 온다. 계속 괴롭힌다. 이제 괴롭힌다는 표현을 굉장히 많이 써요. 그리고 사실은 이제 심의를 할 때 필요하기도 한 정보 중에 하나는 뭐냐면 누가 왜 이걸 청구를 했는가 하는 것도 사실 저도 궁금할 때가 있거든요. 왜냐면 그런 자료는 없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물어보기도 해요. 청구인이 어떤 사람인가요? 이 사안하고 어떤 관계가 있나요? 이걸 왜 했나요? 이제 이런 걸 물어볼 때도 있는데, 이제 그렇게 물어보면서 듣다 보면 이 청구인이 굉장히 이제 집요하게 <laughs> 거의 업무가 마비될 정도로 막 하시는 분들도 있기는 있어요. 그리고 또 한 사례는 뭐가 있었냐면 전국에 있는 모든 소방서, 전국에 있는 모든 소방서에 뭐 어떤 정보였더라? 하여튼 청구하신 분이 있었어요. 근데 그게 저희가 보기에는 권리 남용이라고 여겨져서 비공개한 경우가 있었는데, 그분들은 너무나 많은 <laughs> 공무원들을 괴롭히고 있죠. 이제 그런 부분들도 이제 읍소를 많이 하기도 하고, 예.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 이제 공무원 설득하는 과정이 필요한데, 정말 공무원들이 비공개를 하고 싶다 그러면 원칙으로 돌아가서 이게 왜 법에 규정되어 있는 비공개 사유에 해당하는지를, 예, 설득을 하셨으면 하는 생각도 있어요.
실제로 교도소에 있는 분들이 청구를 많이 합니다. 예, 많이 하시는데 이분들은 또 양으로 많이 해요. 예를 들면 서울시 대표도서관이 보유하고 있는 도서 목록 전체를 다 달라고 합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분들하고 전화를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타협이 안 되다 보니까 <clears throat> 이런 경우에 이제 굉장히 힘들어 하시고요. 그리고 또 아주 예민한 것들은 공무원들이 개인적으로 저한테 전화하는 경우도 있었어요. 이 정보가 공개되면 진짜 큰일이 난다. 그리고 저분은 분명히 우리를 고발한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읍소를 하죠. 그래서 그분도 공무원이시고 직장인이신데 고발을 당한다고 하는데 사실 그거를 공개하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보면 공무원들이 정말 정보공개 청구에 대해서 노이로제가 걸려있다 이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 좀 실제로 많은 자신의 업무 이외에 많은 일을 하게 되는 뭐 그런 거기 때문에 이해를 또 하는 면도 없잖아 있습니다.
그 정보공개 청구라는 게 참 어려운 과정들을 많이 거쳐서 공개할지 비공개할지가 많이 결정이 되는 것 같은데, 그 두 분 말씀하시는 중간에 이제 이의신청서를 잘 쓰면 또 공개에 도움이 된다 이런 의견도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의신청서 쓸 때 좀 이건 이렇게 써봐라 하는 팁 같은 거 하나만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신청서도 이 신청서인데 사실 저는 처음에 청구서를 쓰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청구서를 잘 못 써가지고 사실은 그러니까 청구서에는 A라고 쓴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실제로 받고 싶었던 정보는 B인 거죠. 예. 근데 그거를 이제 저희가 그 심의를 하다 보면 이게 그게 드러나게 돼 있어요. 근데 결국은 청구한 취지대로 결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결국은 비공개하는 경우도 있긴 있어요. 그래서 정말로 자기가 원하는 정보가 무엇인지를 제대로 파악하는 게 중요하고 굉장히 세분화해서 청구하는 것이 좋아요. 왜냐하면 만약에 뭉뚱그려서 청구했을 때 막 세분해서 나눠서 아까 저희처럼 심의를 해주면 좋지만 이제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비공개가 조금 들어가 있으면 뭉뚱그려서 통으로 비공개해버리는 경우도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나눠서 이제 공개를 일단 하시는 게 좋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공개가 됐을 때 이제 이의신청 할 때는 이의신청의 사유를 사실은 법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어느 하나에는 걸릴 수가 있어요. 아까 뭐 원칙이 공개, 예외, 예외, 예외 이제 이렇게 규정이 돼 있다고 했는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게 뭐 영업비밀에 해당한다 해서 비공개가 났지만 영업비밀에 해당하는 그 조항의 단서에 보면 영업비밀이라 할지라도 이런 이런 경우에는 공개할 수 있다라는 규정이 있기 때문에 자기의 사례가 이 단서에 어디에 해당하는가를 한번 판단을 해보시고 그 사유를 구체적으로, 그래서 단서 규정으로 아마 설득을 하시는 게 아마 팁이라면 팁일 수 있겠어요.
예, 저 같은 경우는 뭐 판례나 사례를 들어주면 제일 참고가 많이 되더라고요. 뭐 예를 들면 다른 기관들은 공개를 했다. 그러면 사실 서울시가 제일 공개를 많이 한다고 하는데 다른 기관이 공개했는데 우리가 어떻게 비공개할 수 있냐, 이런 이렇게 논리가 구성되는 경우가 많고요. 구청들도 마찬가지인데 다른 구청에서 공개했다 이러면 이게 좀 이렇게 좀 애매하죠. 비공개를 하려면. 얼마 전에 보건소에서 조제를 한 약품명을 청구한 적이 있어요. 누가. 예, 아마 약품 회사의 영업 직원이었던 것 같아요. 자기 회사의 제품이 얼마나 처방전에 쓰고 있는지 근데 저는 비공개하려고 했었는데 다른 구청에서는 공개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심의회를 하고 저희가 공개로 이렇게 바꾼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다른 사례들을 들어서 공개를 요구하면 아마 공개율이 많이 높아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오늘도 두 분 말씀 정말 잘 들었고 저희가 오늘 강의도 준비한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또 다음 시간에 뵙기로 하고 오늘 두 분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